저저 한번 쳐줘요. 저저기요저저 저기요. 저저기요저저 저기요. 저저 저기요. 저저요 아니 중요한 게 아니야. 드레일. 아니 트럭. 아니 프 영어라고. 프로 프로기 프로기 아니야. 아니야 나로 아니 씨뭐프 언니 마음에 드는 거 해. 아. 아이 제아 <laughs>

ごちそう 어 웨이브 머리가 좋아요, 생머리가 좋아요. 둘다 이뻐 둘다 이뻐 지금이 더 색달라 보여요. 아 그래요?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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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나이야. <laughs> 오늘 맛있는 거. 네. 네. <laughs> 네. 너와요, 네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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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불안해. 정 불안해. 안녕.